재석이 형과 함께 또 저희 프로그램에도 나오셨고 예전부터 뭐 예능 때 종종 인사드렸었는데요. 항상 뵐 때마다 그 인자한 미소로 따뜻하게 대해주시던 선생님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노고에 또 너무나 감사한 마음과 함께 그곳에서 편안하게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연극 마음껏 하시면서 편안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계속 평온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
생전에 기억에 남으시는 선생님과의 추억 같은 게 있으실까요?
저 데뷔작을 같이 선생님이랑 했어서 네. 하늘에서 저희 어머니랑 잘 만나셔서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
근데 너무 좀 안타깝고 최근에 건강이 좀 안 좋아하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최근에 마지막 그 공연하셨던 거를 이제 제가 보러 가기로 한 날 이제 좀 중단이 되고 그래서 좀 안타까웠었는데 그래서 오늘 가시는 길 뵈러 왔습니다. 좋은 데 가셔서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생전에 혹시 같이 작품 하신 적 있으신가요?
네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굿모닝 프레지던트라는 영화를 함께 했었죠. 예.
또 어떠셨어요?
그 현장에서 그 너무 열정이 젊은 <laughs> 배우들보다 훨씬 더 이렇게 대단하고 열정적이셔서 제가 옆에서 반성도 많이 하고 선생님과 함께 촬영하면서 배운 점이 참 많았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글쎄, 모든 후배들이 존경하는 분이시고 편안하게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.
차량 번호 4자리를 입력해 주세요.
아이고.
3.
나하고 이순재 씨는 어떤 인연이 있었느냐면은 내가 옛날에 조감독을 했었다고, 영화계. 그게 기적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의 목격자라는 역할로 출연을 하셨어. 그때 내가 조감독이었어. 그래서 이 형이, 난 형이라고 부르지. 이 형이 내가 보니까 일하는 게 똑똑하거든. 그러니까 아, 쟤는 큰, 큰 감독이 되겠다. 그러면 내가 쟤 덕을 좀 보겠구나. 그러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내가 연기자가 돼가지고 덕을 못 보고 갔어. 저 양반이. <laughs> 자,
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고인에게 전하고 싶으신 말씀 마지막으로 한 말씀.
간 분한테 뭘 전해? 천국에 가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영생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아까 사진 영상 사진 보니까 선생님하고 연극했을 때 우리 선생님 굉장히 재기발랄하세요, 말씀이. 그 말씀하고 그 눈빛이 생각나네. 장난 어린 눈빛. 장난기가 많으셨고. 선생님 눈빛이 늘 그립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 말씀이 늘 그리워요. 가서 편안히 영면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도 곧 가요, 이제. <laughs> 따라서.
네, 감사합니다.
관련해서 한 말씀 조금 애도 말씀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.
아, 네.
예, 예.
아, 글쎄요. 이순재 선생님은 저희 그 연기자들한테 그 엄청난 큰 기둥이셨죠. 네. 저도 지금 뭐 아직도 현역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계속 일하고 있는 후배들 또 선배님들한테 많은 귀감이 돼 주셨던 저희 선생님을 보내면서 네, 이제는 좀 편하게 쉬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감사합니다.
눈 수술을 해갖고 지금 훌륭하신 분인데 또 건강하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일찍 가셔서 마음이 좀 안타깝습니다.
모습이 좀 마음에 남으시고 그리우실 것 같으신가요?
뭐 최근 마지막에 그 작품이 유작이 될 줄은 몰랐는데 그 드라마 개소리가 마지막 작품이었어요, 이 선배님한테는. 그리고 어제도 또 특집으로 해서 방송에서 잠깐 나가는데 참 많이 생각이 나고 그 7개월 동안 촬영하면서의 그 일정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주마등처럼 지나가는데 더 많이 그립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하여튼 편히 쉬십시오.
정말 너무나도 모범이 돼주시고 항상 배우겠습니다. 겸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건강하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 꼭 건강하세요. 다들.
뭐 저희가 뭐 인연이 없는 배우가 어딨어요. 인연이 없는 연기자가 없는데 저는 이순재 선생님이 그 89년인가 가을 소나타라는 작품을 선생님이 연출하셨고 제가 이제 김영림 선생님이랑 같이 작품을 했던 그런 인연이 있고 또 선생님 저희가 뭐 이제 연기자 생활의 역사가 너무 오래됐으니까 선생님들하고 하고 뭐 작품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정말 저희 후배들한테는 늘 아버지 같다고 그럴까? 그러신 분이고 늘 그냥 긍정적이고 열심이고 그랬던 선배님이기 때문에 항상 어디서나 봬도 그 존재감으로 저희는 늘 선생님을 정말 따랐죠. 네, 그런 인연이죠. 네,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